지난해 마스크가 부족해서 긴 줄을 서도 구하기가 어려웠죠. 정부에서 마스크 제조를 독려하면서 그 뒤 업체가 열 배 넘게 늘어났는데 이제는 마스크 재고가 너무 많아져서 공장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. 관련 사기도 벌어지고 있는데 박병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충남 아산 방향의 도로입니다. 한 차선에 대형 트럭이 줄지어 서 있습니다.
한 차선을 아침부터 밤새 계속 서 있더라고요. 수백 대가 가서 한 차선을 계속 막아.
수 거의 저 거의 수백 대죠.
이들 트럭에 가득 실려 있는 건 마스크.
전국의 마스크 좀 재고 물량들, 웬만한 물량들은 다 모였다고 봐야죠.
한 업체가 외국에서 수억 장에 달하는 마스크 주문을 받았다며 아산에 있는 창고로 마스크를 실어오면 현장에서 바로 결제해주겠다고 했기 때문입니다.
국도변에 그 창고를 못 들어가서 대기하고 있는 차수만 이십 대가 넘었었고요. 아수라장이었습니다.
경기도에 있는 한 마스크 업체는 당시 천만 장을 싣고 갔다고 말합니다.
케이에프 구십사 같은 경우는 한 삼백만 장, 덴탈 마스크 같은 경우는 한 칠백만 장 정도가 육, 칠억 정도 됐었습니다.
이날 전국 업체들이 줄줄이 싣고 간 마스크만 수억 장. 하지만 아무도 돈을 받지 못했고 몇 달 동안 창고에 쌓아뒀다가 다시 실어오는 상황까지 벌어졌습니다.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?
공장들이 재고를 워낙 많이 갖고 있다 보니까 물건을 넣어주면 현금 결제를 해주겠다라는 말을 신뢰를 하든 안 하든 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었습니다.
지난해 일월 백삼십칠 개였던 마스크 제조업체는 지난달 기준 천사백칠십 개로 열 배 넘게 폭증했습니다. 지난해 삼월 평균 사천오백이십오 원까지 치솟았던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 소비자 가격은 일 년 만에 오백팔십육 원으로 떨어졌습니다. 그러다 보니 공장마다 재고가 쌓였고 생산을 중단하는 업체도 속출했습니다.
이게 다 마스크예요?
예, 몇 천만 장 있죠. 여기도 다 마스크, 여기도 다 마스크, 다 마스크입니다.
어.
공급이 넘쳐나는 상황을 악용하는 사례도 빈발하고 있습니다. 경기도의 한 마스크 제조업체는 지난해 말 십구만 장을 주문받았습니다. 한 차례 거래했던 터라 믿고 보냈는데 마스크를 다른 곳에 팔아버리고 도주했다고 합니다.
기사분한테 전화를 해서 그 주소를 물어봤죠. 기사님이 가는 중에 전화가 와서 장소를 변경하더라.
비슷한 피해를 본 업체는 확인된 곳만 일곱 곳이 넘습니다.
주당 이제 한 삼십만 장을 구매를 하겠다. 그럼 큰 손이잖아요. 그런 마음이 좀 많이 휘둘렸던 것 같아요. 그래서.
마스크를 주문한 업체는 유령회사였습니다.
허름한 동네에 좀 허름한 상가 삼 층에 주소지만 있는 실체가 없는 사업자인 거죠.
업체마다 재고가 잔뜩 쌓이다 보니 외국에서 대량 주문을 받았다며 투자를 유도하거나 수수료를 받아 챙기려는 사기꾼들도 있습니다.
백억 장, 이백억 장은 양호한 거고요. 뭐 육천억 장, 팔천억 장. 이 산업계에 있으면서 이렇게 지저분한 사업부는 처음 봤어요.
업체 간 과잉 출혈 경쟁으로 줄도산이 우려되고 이를 악용한 각종 사기까지 판치는 현실. 철저한 수사와 더불어 해외 판로를 개척하고 허가 기준을 강화하는 등 정부 차원의 대책이 시급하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. SBS 박병일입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김현우입니다. 더 많은 뉴스와 라이브 이벤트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또 저희 에스비에스 앱을 다운로드 하시면 속보 알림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항상 저희 에스비에스 뉴스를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